상식이 형. 이야. 어서 와. 어디 편하게. <laughs>
같이 웃어야지 혼자 웃으면 안 되지 말고.
웃어봐 어디. 이야, 뽀뽀해봐. 해봐. 시킬 때 이럴 때 하는 거지 언제 해. 아유, 뽀뽀 한번 해봐. 발바닥.
흉내만 내 이렇게.
아니 발바닥 어떻게 하려고 그래?
흉내만. 자, 흉내만.
아 뭐야. 살짝 다 해야지. 아이. 살짝 다 해야지.
아이, 빨리 해봐 좀.
아이.
아유 진짜.
왜 그러지?
다시 해. 아니 립스틱 묻으면 안 되니까 립스틱 묻으면 안 돼.
자, 하나 둘.
됐어. 아니 사진 찍는다고.
가만히 있으라고.
다시 가만히 있으라고.
대구 가만히 있으라고.
다시 가만히 있으라고. 우리가 뛰어 이렇게.
대구 가만.
자, 다시
대구 한두 번 해보라.
하나 둘 셋, 대, 대, 됐어.
대.
여보, 나 주는 거 찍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빨리 따로.
나 주는 거 찍어.
이야, 이쁘다.
아니, 진짜 완전
야. 아니, 평상시 모습으로 해야지, 그거를 아유.
아니, 왜, 아니.
나도 한복 입고 싶어. 아.
야, 저 흐뭇한 미소. 야, 자.
여기.
아니, 그냥 하는 거야. 내가. 근데 무적으로 안 하고.
한마디 하십시오.
자, 저기 한상식 분께서,
아, 오라버니 한 잔 받아야 되는데.
빨리.
자, 신랑 한상식 분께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와!
준비했습니다. 네.
뭐 조촐한 자리나마 이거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이크, 마이크.
많이들 드시고 좀 이렇게 코로나 좀 많이 좀 해주십시오. 모든 것을 위하여.
야! 거기 따로 하시대요. 따로.
이번에 다 퇴원했어. 이제 며칠 안 돼서.
아들,
며느리, 손주.
손주. 야, 상식이
맞아, 며느리.
여기는 누구야?
아니.
이거 잘 언니 이거 잘 갖고 있다 나 빌려줘.
뭐래?
우리 아들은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와서 어머니 이러고 다니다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사장님
아,
영순이 일로 나와. 아니
아니, 괜찮아. 자, 붙여. 붙여, 붙여.
아니야 이거.
아니, 더 이쁘다고. 더 이쁘다고 들어. 더 이뻐. 와.
아 영순이도 와. 야
건배.
다 했는데.
건배, 건배.
건배 건배.
다시.
건배 건배. 다시 하래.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나 내일 산에 못 가면 숙자 언니 때문에 못 가는 거야. 자, 찌들려 찌들려 찌들려. 자, 시작.
아니 아니 가만히 아니
아, 왜 저래 정말. 아, 시끄러워 죽겠네. 다 있어. 자, 시작.
진짜는
사랑한다. 두 번을
정숙자! 빨리 정숙자! 자, 정숙자! 정숙자! 하!
정숙자.
양말 냄새 맡아야 돼. 아니 이거 가지면 안 되지.
또 맞아. 형, 가만히 있어. 이리 와.
뭐 하나 깔아야 돼.
발 들어.
강에 들어가 양말 뼈가 맥혀서 안 된다고. 아니 여기 뭐 하나 더 허리가 진짜 좋아 하나.
이거 냄새 맡.
더 아파, 더 아파.
형도 그래봐야 시간만 가.
날 때려, 날 때려.
그래봐야 시간만 간다.
날 때리라니까.
그래봤자 날만 되고.
날 때려.
아, 형도 한 대 때려보고.
자, 죄송합니다. 내가 누나 책임은 내가 누나 책임지겠습니다. 자, 누리,
네, 얼른 때려주세요.
누리,
아니, 데리고 오면 어떻게 말려야지 가서
콜라? 콜라?
저런 놀랐어 때려.
담배 콜라? 아니, 사람이 어느 순간 깨끗해지더니
야, 내가 한번 때려볼게. 야, 야야.
내가 차면 억울하잖아.
돈 내고 때려.
내가 차면 억울해.
내가 때려갖고 알고
바지 나, 바지 나, 바지 나, 바지 나. 불 맞았지? 어. 에?
경찰 불러!
어.
아니, 야, 경수야, 아직 여유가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이거 피해야 하는데 보니까 못 피하게 해, 못 피하게.
발 빼지 마. 안
이거 딸내미 안 나오면 계속 해. 이거 빨리 나와야 돼 이거.
부러져.
잘 들을 거야.
진짜 한 대 더 맞아.
자녀들이 한번 때리는 거 뽑아줘.
그러니까. 아, 저, 딸내미 노래 한번 듣지 뭐.
아, 노래하고 똑바로. 똑바로.
형수 노래가 안 나온다.
빨리 빨리 해.
재석아 제대로 좀 해봐.
아, 형만한 아우가 없다고 또 이거 우리.
그래, 그래. 아!
때려, 때려.
아니 빨리 사이다 갖다 먹여. 재섭이를 빨리 사이다를 먹여.
아, 좋다. 소리 좋고. 형님, 형님.
빨리 하고 해.
예.
아유, 빨리 노래하려고 그래, 빨리.
아유.
아유, 진짜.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아싸! 좀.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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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해야 돼, 허리.
가만히 있어.
아. 허리 좀, 허리 좀.
깜깜한 희미한
잠깐만 때리면 어떡해.
박자님한테 때려고.
말이 없던 그 사람.
저를 비키셔.
잊지는 말아요.
조용. 이제 신랑 신부가 한 마디씩 할 겁니다. 이거를 하세요.
조촐하게나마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안 들려, 안 들려.
그래서 이렇게들 와주셔가지고 축하해 주시고 그래서 고맙습니다. 잘 살겠습니다.
자, 이제 신부 한 말씀.
네, 저희 잘 살게요. 지켜봐 주세요.
러브샷! 러브샷!
자, 그러면 요 건배는 신랑 신부는 이 러브샷을 할 것이고, 우리 신랑 신부의 사랑과 행복을 위해서 우리 건배를 하겠습니다.
러브샷!
자, 이 사랑과 행복을 위하여!
와. 안 돌아가! 팔이 안 돌아가!
다 비우세요.
팔이 안 돌아가!
아니, 아세요? 주연이 형도 오늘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자, 한 번 더 있습니다.
해봐, 자,
저기 오늘 대박 충기 한상식 회원이 오늘 좋은 날을 맞이해서 지금 뭐 잔치를 비슷하게 했는데
야,
비슷하게 아닌데?
열심히 하는데 모든 걸 이제 축하하시고 잘 먹고 잘 살 그런 의미에서 건배를 드리겠습니다.
아, 크게 장가 못 가. 안 들려.
앞으로의 힘을 위하여 건배!
박수.
제가 정색하고 정색 뭐 같이 지냈던 우리 친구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뭐 다는 못하지만은 뭐 써온 것도 없고 제가 여기 느꼈던 우리 친구 평상시 그대로 한번 느껴보고 좀 해볼게요. 이 친구하고 참 오랜 세월 같이 지냈습니다. 예, 뭐 누구랄 거 없이 여러분들도 뭐 다 아시지만은 분명히 아실 거예요. 이 친구하고 친하게 지냈던 건 여기 좀 잠시만. 누구보다도 이 두 사람 뭐 잘 살기를 바라는 사람 중에 진짜 한 사람입니다.
난대가리.
다 그랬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 마음이나 제 마음이나 다 통했고 그러니까 다 잘 갔으면 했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 근데 이 두 사람이 이 나이에 왜 이렇게 샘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나 우리 사람들 진짜 미안은 해.
나 없으면 나 옆에 있어.
신광부!
샘남다! 샘남다! 제가 뭐 집사람과 30년 이상을 참 알콜랑코 잘 살고 있어요. 근데 야, 근데 오늘 얘네가 생이다.
말을 안 시키더니 팔려
이걸 어째지? 아, 그래서
형이 미친 거지 뭘.
신혼이잖아요, 신혼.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샘나도록 이 두 분 진짜 잘 살도록 우리 박수 한번 쳐주고 진짜 열심히 살았으면 고맙습니다.
필름 없어, 필름.
자, 잠깐 이 시점에서 꼭 해야 될 게 꼭 우리가 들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가수를 초빙을 했는데
여러분 아시죠? 그죠?
예, 기억 있습니다.
제가 그 안동역에서 바람에 이거 한번 해볼 테니까는 괜찮아 한번 따라해요.
자,
오케이? 제가 한번
네.
아, 안 된다. 당신 2차가 해야 되는데.
아니 어째 뭐
그러니까 2차가 귀에 대고 하진 않기.
아니 어쨌든 제가 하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바람에 이제 시작할게요. 가자. 자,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내 행세연.
자,
야, 이
너무 잘못 잡았잖아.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
선창!
새벽부터 내리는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그 다음에 어디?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안 깊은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안동역에서
앵콜! 앵콜!
나온다.
나온다고 이제 나온다고 가만 있으라고.
유튜버예요.
신났어.
우리
뭐야?
레드마운틴 유튜버.
아, 나와 나와.
레드마운틴 유튜버.
나온다니까.
바람 바람 바람.
안 나와? 아, 나오다 바로?
아, 화면이 꺼진 거 아니야, 화면이?
아, 노래방 가서 아직. 노래방.
신부, 신부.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이것만 값어치 없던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할까.
뭐야?
노래하는데 아무도 안 들어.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했다. 난 나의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감사합니다.